귀여워요, 귀여워요, 귀여워요.
이로 깨물어서 먹어. 채연아 그러지 마. 나 하나 주자, 채.
엄마.
응.
근데.
채유 준대. 응. 앙 물어 먹어, 태이야.
태희는 그냥 먹네.
응.
까지도 않고.
뽀뽀. 채유 뽀뽀 해줘, 채유 뽀뽀. 채유야, 오빠 뽀뽀. 오빠 뽀뽀.
어, 쟤 뽀뽀해봐. 뽀뽀해봐.
하려고 그랬어, 하려고 그랬어, 방금.
아니야, 쟤 태희가 싫대.
뽀뽀.
뽀뽀. <laughs> 쟤 하려고 하는 거 봐. 얘 좀 봐.
태이야.
얘는 하려고 그러고 쟤는 싫대.
<laughs>
사람들은 태희 얘기를 되게 많이 한다.
어?
내 주변 사람들 태희 얘기, 내 주변 사람들 태희 얘기.
<laughs> 곰돌이 얼굴이 보여?
토끼.
토끼 맞아. 하나, 둘, 셋. 아이고. 네? <laughs> 곰돌이가 엄청 많이 있지? <laughs> 예뻐. 떼봐. 얼굴 좀 떼. 얼굴을 떼. <laughs> 가보자, 보자, 보자.
둘이 싸우지 마.
둘이 안 싸워? 둘이 왜 싸워? 짜잔! 채연아, 이제 우리 오늘 크리스마스 오너먼트 사러 왔죠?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고 싶은 디자인 있어? 화려한 거. 모던하우스로 와봤어요.
너가 여기도 있어. 분당 할머니가 이거 선물 아니야?
요런 것도 하나 사야 되는데 엄마는 이번에 좀 실버 같은 걸로 좀 꾸며보려고. 우리 그동안 알록달록하게 했잖아.
봐봐. 뚜뚜루루루.
귀여워, 어떡해. <laughs> 고터를 오지 않으려고 스타필드도 가고 스타필드에서 여기저기 찾아보고 돌고 돌아 결국 고터입니다.
이거 뭐지? 소양.
옷이야, 옷. 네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길을 비켜라.
아빠, 왜요? 나를 봐요. 엄마, 아빠, 아빠. 깜짝.
반짝.
깜짝.
가보자. 만지면 안 돼? 우와, 채연아, 여기 스노우볼 엄청 많아. 엄마가 얘기했지? 여기 많다고. 만지면 안 된다니까 바로 만졌어. 너무 예쁘다.
누구다?
<laughs> 그렇지, 보기만 해야지. 아, 이쁘다. 아, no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뭐? 콜라 말해봐.
이 반짝이.
엄마, 여기 예쁘다.
우와.
너무 이쁘다.
그니까 그런 거 찾고 있었지, 그지? 근데 요즘 요 오너먼트 되게 많이 한다. 얘 다람쥐? 이런 거 너무 예쁘겠지, 트리 만들면. 이것도 예쁘다. 이거 너무 예쁘다, 이거, 그지? <laughs> 뭐야, 쟤는 왜 배가 꿀렁꿀렁하냐? <laughs>
네, 엄마 뒤에 있잖아.
하나, 태이 한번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 예! <laughs> 아, 바지? 아니, 우리 딸 머리가 추노해요, 추노? 추노해요? 그 무거워, 조심해.
와, 정말 예쁘다.
벌써 예뻐요? Yes, good girl.
엄마, 여러분, 저거 천안대에서 이걸 잘 나왔었는데 여왕에서 산대요. 그래서 엄청 그래서
이게 맨 꼭대기인데? 아, 이게 맨 아래인가 보다.
조심해야지.
<laughs> 너가 쓰러질 것 같은데.
아, 나 너무 긴장돼.
<laughs> 아니, 왜 서서 그래? 여기 맨 밑에 거 해, 엄마처럼. 내려와. 거기는 아직 엄마가 하면 돼. 너가 맨 밑에 거 해. 위에는 엄마가 하면 되지. 긴장하지 말고. 올해 산타 할아버지한테 소원 빌 선물로 생각해둔 거 있어?
아, 진짜 날개.
뭐? 진짜 날개? 산타 할아버지는 그런 건 못 들어주셔. 근데 궁금해. 그럼 날개를 달으면 너 뭐 하려고 자꾸 왜 날개를 달라 그래?
하늘을 날고 싶어.
하늘을 날고 싶어? 하지만 사람은 하늘을 나를 수가 없어.
하늘을 날면 죽어. 그래? 추워. 사람이 땅에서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. 하늘은 추워서 얼어 죽어, 얼어 죽어.
오케이.
오케이, you can do it.
띠, 뚜따로 빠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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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루. 엄마, 우리 힘들다, 그치?
벌써?
어.
엄마 하나도 안 힘든데?
점! 짜! 채연아! 채연아! 잠깐만, 보는 것 같은데. <coughs> 채연아, 사줘. 뭐라고?
우와, 다 된 건 아닙니다. 여기 밑에 조금 남았는데 드디어 이제 우리 채연이가 엄마를 못 기다리게 돼요. <laughs> 그래서 채연이가 제가 전구를 달 동안 저희가 준비한 오너먼트를 달기로 했습니다. 그쵸?
네.
소개 한번 시켜주시겠어요?
이거는 엄마가 산 거고, 유리 같으니까 아이들이랑 아기는 항상 조심해야 거거든요.
네. 맞아요. 맞아요. 정답이에요.
그래서 저 아기 때는
이거 진짜 예뻐요.
이건
저거는 유리 소재라서 정말 조심해야 돼요. 특히 태이요.
맞아요.
그죠?
그래서 이것도 유리라서 아기들이랑 조심해야 되고,
이거는 사실 저희 친정엄마한테 작년에 받은 건데 사실 저는 요거는 채연아 오늘 안 쓸 생각이에요. 엄마는. 동그란 거는 말고 길게 내려오는 것들로만 심플하게 꾸미고 싶어서요.
그리고 이거
이 리본을 활용해서 또 작년에 저희가 빨간색으로 채연아 리본 트리를 만들었었죠? 올해는 화이트로.
근데 오늘은 하얀색으로 해보니까 진짜 예쁜 거예요. 그래서 하얀색으로 해봤는데
네. 아니 그래서 채연아, 아까 우리 하다 만 이야기가 있잖아. 너 남자친구 얘기한 거 아니야?
라엘이랑 결혼하면 되지.
<laughs> 결혼할 거야?
응.
Oh my God. 아니 물어는 봤어? 걔는 너랑 결혼하겠대? 진짜? 왜? 걔도 너 좋아해? 어떻게 알아? 걔가 너 좋아하는지.
거짓말이야.
그러면
그냥 너 사귀고 싶어.
걔랑
아빠, 아파.
아니 걔랑 사귀고 싶다고 너?
응.
너 사귀는 게 뭔지 알아?
사귀고 알지?
사귀는 게 뭐야?
둘이 친하게 지냈다가
사귀면은 뭐 하는 건데 너네는? 사귀면 너넨 뭐 해?
사귀면 같이 놀고 같이 친구하고 같이 춤추다 하면
근데 엄마가 아까 보니까 그 친구가 좀 잘생기긴 했더라.
맞아.
어? 그치?
완전 다 했다.
그렇지. 아, 예쁘다. 너무 예쁘네. 두 손으로 무서워요. 예. 아, 예뻐. 너무 예뻐. 좋아요. 예뻐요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찰칵. 하나, 둘, 셋. 예쁘게 찍어주면 안 돼? 아하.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어떤가요? 요거를 안 하려고 했어요. 얘 안 하고 그냥 심플하게 리본이랑 유리랑 아크릴로만 하려고 했는데 우리 채연이의 손길이 또 닿아야 하잖아요. 그래서 저 원을 일단은 달았는데 이제 마지막으로 <laughs> 남았어요. 끝내주지 않는 트리 이야기. 얘네들을 하나씩 다 펴주잖아요. 그럼 진짜 그 전구를 감은 게 아니고 별이 내려앉은 그냥 그 트리에 그 반짝이는 그런 느낌이 연출되더라고요. 이렇게 붕붕 뜨는 거죠. 그러면은 불이 켜지면 저 검정색의 와이어 있잖아요. 얘네들이 잘 안 보이면서 지금 켜져 있었는데 안 보이면서 진짜 그냥 이 위에 이렇게 전구만 별빛이 진짜 살포시 내려앉은 것 같은 그런 연출이 되더라고요. 얘네 한번 여기는 제가 지금 다 핀 상태고요. 여기를 안 폈습니다. 진짜 약간 엉킨 것 같은 그런 뒤죽박죽이 눌리고 엉킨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죠? 약간 그 차이가 느껴지시죠? 조금만 남았어요. 고지가 눈앞에 보입니다.